안녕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제 휴무였는데 너무 많이 먹고 자고 해서 소화가 안 돼요. 지금 체해서 숭늉 먹었어요. 그래도 먹었어요. 일을 해야 되니까. 날씨가 갑자기 또 더워졌어요. 그리고 매미가 오네요. 이렇게. 엄청 뜨거워, 햇빛이. 여기서 뛰어내리면 이거입니다. <laughs> 그럴 일 없겠지만. 오늘 일요일인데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. 예쁜 옷 많이 추천해 드릴게요. 아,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. <laughs> 굿바이. <laughs>